이하 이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레기온 헬인데요. 레기온 헬을 굉장히 많이 플레이했지만 아직도 게임하면서 배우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번에 초반부터 지은 울버린 같은 경우가 그런데요. 여태까지 지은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가끔씩 다른 분들이 사용하는 거 보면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울버린을 한번 초반에 가봤습니다. 과연 밥값을 할지 한번 해보죠. 그럼 지금 바로 레기온 헬 출발할게요. 출발! 울버린 한 번도 안 써봐서 도전해봐야지.
I am prepared.
울버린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도전해보고. 일라 험이고
Thy bidding.
<laughs> 그런 일은 지어본 적도 없대.
No one shall the wiser.
<laughs>
Someone call for the doctor?
은근히 자주 쓰던데. 은근히 자주 쓰던데 울버린.
Master?
공격력이 되게 카오스에다가 물론 버서커,
I am prepared. That's a given.
프로톤, 헬고스트. 치닥터 하나 넣을게요. 그때는 안 썼어요. 여태까지 안 썼어요. <laughs> 그때는 안 쓰고 여태까지 안 썼어.
More gold
네, 완전히. 비습 하나 넣어놓고.
For my brothers.
와, 1하로 대 부럽네. 이거는 위치닥터 넣을게요. <laughs> 너 아까 1라운드에 헬레이저 갔다가 망했어요. <laughs> 너 아까 1라운드에 헬레이저 갔다가 망했어.
Thy bidding. That's a given. For my brothers.
<laughs> 아까 잘 하시던데요?
Out with it.
아까 잘 하시던데? 자, 위습 하나 더 넣고 위치닥터랑 얘 하나만 챙겨주죠.
I am prepared.
얘가 업그레이드해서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쓰던 애들 나와서 하긴 익숙한 거 나와야 편하긴 하죠.
Thy bidding. Out with it.
익숙한 게 나와야 편하긴 해. 16럼?
That's a given.
16럼이어서 뚫렸다.
Job's done.
그러면 아까 전에 뚫릴 이유가 별로 없었는데 왜 뚫렸나 했더니 16럼이어서 뚫렸구나.
Job's done. What you be craving? Job's done.
Out with it.
그래서 저기 했네. 그래서 이겼네.
I am prepared.
16럼 가서 뚫리신 분.
Upgrade complete.
진짜.
Out with it.
네, 저희는 <laughs> 못 뚫을 줄 알았거든요. 못 이길 줄 알고 있어. 저희는 약간 못 이길 걸로 약간 생각하고 있었는데 약간 이겨버렸죠. 위습이랑 럼 탈게요. 망업하자는 쪽이랑 이거 보내자는 쪽. 근데 아까 보면은 킹업 풀 했어도 프로페서도 110마리라서 끝나긴 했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막지 못해.
Enlighten. It has begun.
아, 이거 근데 어떻게 되시냐 이거? 이거 헬레 업글 하시고 몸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헬렘이요? 헐.
Thy bidding.
그거 셀프하면 안 되는데?
That's a given.
그걸로 막았어야 되는데.
Out with it. For my brothers, that's a given.
물 산단업? 산단업 좋긴 해요.
Enlighten.
좋긴 한데 조금 애매해서.
I am prepared.
일단은 전 용을 챙길까요? 용을 챙겨볼게요. 장매까지만 나오면 뭐 베스트라서.
Enlighten me.
럼 하나 타고 위습 하나 일단 타고.
No one shall closer.
많이 꼬이셨네.
Thy bidding.
넣어줄게요. 물 나왔다. <laughs> 감사합니다. 위습 하나 넣고 럼을 타고
Out with it. For my brothers.
얘 하나 이거 넣을게요. 일단 얘 하나 넣고, 얘네 용이 일단 3라운드는 잘 맞거든요. 5라운드 업그레이드 할게요. 위습 하나 넣고 일단은 뭐 3라운드 잘 막았죠?
Enlighten me.
지금 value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또 value가 지금 나 over value일 수밖에 없는 게 연초님 계속 흘려가지고 제가 over value 살짝 있어서 무난하게 일단은 잘 컸다. 연초님 좀 꼬이셨지만 <laughs> 일단 3라운드 막으셨네요. 뭐 폴라베어 지우면서 막으면 되겠죠? 펄볼그랑.
Research complete.
Thy bidding. That's a given. It has begun.
<laughs> 맞아. 시간 지나면 조금 안 좋아지죠. 초반에는 진짜 임팩트 센데.
For my brothers.
More gold is required.
Out with it. It has begun.
Flying machine 하나 넣고.
For my brothers.
아, 너 구울 하나 넣을까?
No one shall be the wiser.
아니야, 구울 같은 거 넣지 마.
For my brothers.
이상한 거 하지 마. 럼업 해주고.
Upgrade complete.
가제, 스카르.
Thy bidding. No one shall be the wiser.
일단 3럼까지.
Out with it.
럼은 좀 빠르게 탔습니다.
For my brothers. It has begun.
나쁘지 않게 탔어요. 용업 이따가 해주면 될 것 같고,
More gold is required.
Thy bidding.
5라운드에 용업 해주면은 뭐 5라운드는 무난하게 막을 거.
I am prepared.
야, 잠깐만요. 노예가 나왔다고? 미트웨건이랑 노예? 다 챙겨야 되는 텐데.
Research complete.
업그레이드 타운 한 뭐. 노예, 미트웨건, 위치닥터 3개 다 챙겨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5라운드 용 없어도 막을 수 있냐 없냐야.
Enlighten me. For my brothers.
연초님 주먹업 하시고 저희 공업 리젠 할게요.
I am prepared.
공업이랑 이제
Thy bidding.
이렇게 가죠. 연수님 복구해야 되니까 초반에 킹업하고
Enlighten me. That's a given.
용을
I am prepared. No one shall be the one.
셀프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아, 위치닥터 있었네 나. 드래곤.
For my brothers.
아니다, 이러면은 그냥 용 가져가자.
It has begun.
서번트 살짝만 챙길게요.
My brothers. It has begun.
노예 살짝만 챙겨주고
No one shall be the wiser. Thy bidding.
업그레이드. 노예는 이번에 챙긴 다음에
My brothers. I am prepared.
다음 라운드에 업그레이드 하자.
No one shall be the wiser.
한 마리 좋아요. 일단 8라운드 오면은 thank you인데요? 8라운드 오겠나? 아, 위닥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네. <laughs> 위닥은 있었네요. 펄볼그 탱이 더 필요합니다. 저 펄볼그 하나 넣어줘야 되고 탱 있어야 해서 럼업 일단 한번 해줄게요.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이번에 해야 될 게 근데 이감이 좀 안 나오긴 했다. 펄볼그 하나 챙기고 콜트 챙겨서 <laughs> 갑자기 헬레가 보고 싶네. 헬레가 진짜 좋긴 좋아서 괜찮네. 프로톤이랑 이렇게 있으면 나쁘지 않네요. 프로토님 패.
아럼, 보럼까지 공업 해줄게요.
I bid you. For my brothers.
활벌그 넣고 업그레이드.
It has begun. That's
활벌그 일단 하나.
Yes.
Reclamation Spirit Link 이렇게 가자. 얘 하나 뒤로 빼고 이렇게 해놓고 102.
enlighten me.
돈이 102가 남거든.
No one shall be the wiser.
뒤에 콜트 살짝 준비해서
No one shall be the wiser.
7라운드에 콜트 살짝 써줄 생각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네.
For my brothers.
이렇게 일단 보죠. 공 regen up이나 좀 하면서. 이 스킬 뭐죠 근데? GI 어스톰프. 7라 오면 thank you다. 오히려 헬레도 나왔어? 용을 버리고 헬레 가져가도 되겠는데? 선택이다 이거. 용 버리고 헬레냐, 용 가져가면서 헬레냐. 업그레이드 타운 해주고 용 버리면서 헬레냐, 용 가져가면서 헬레냐.
It has
용 한 마리 정도 있으면은 좋긴 한데 뭐 9라운드 이런 라운드 뭐 무난하게 잡아줘서 용 가져갈게요. 오케이. 헬레도 챙겨봅시다. 7라운드 용이랑 헬레랑 해서 막아보자. 노예가 나와서 살짝 고민했거든요. 노예로 그냥 value를 파파파파박 올릴까?
No one shall be the wiser.
그냥 이렇게 그냥 가져가 볼게요.
Out with it. That's a
7라운드 헬레
For my brothers.
헬레 업그레이드 full up 해주고
Enlighten me.
Servant 하나 넣고
It has begun. I bid you.
업그레이드. 얘 하나 셀파 Servant 더 넣어줄게요.
Shall be the wiser. It has begun.
약간 욕심이 해요 이거 지금.
No one shall be the wiser.
살짝 욕심. 살짝 아니고 좀 많이 욕심.
Yes.
<laughs> 좀 많이 욕심 부렸습니다 지금.
What do you want?
Enlighten me.
원래 이렇게 많이 가져가면 말리는 경우 있는데 용이랑 헬레이저 믿고 한번 가볼게요.
No one shall be the wiser. I am prepared.
7라운드 오면은 저는 좀 좋을 것 같네요. 멜리타츠 나왔다. 이번 라운드 7라운드 왔네. 워스럼프 있기 때문에 7라운드 킹업이니까 뚫려도 어느 정도 좀 막을 수 있을 거거든요.
저쪽에 일단은 레이지 썼고요. 한번 보죠. 헬레이저 역시 잘 막았다. 헬레이저 일단 죽고 뒤에 관통 딜이 없어서 보스 중보를 못 잡아서 뚫릴 거예요. 연초님이나 파랑님이 얼마나 잘 막아주냐. 연초님이 일단 막았거든요. 이러면은 thank you. 주먹업은 끝났죠. 럼업 한 번 더 하고 히트업 해주긴 해줘야겠다. 뚫리긴 뚫릴 거야. 못 먹어. 중보 둘이라서 못 먹어요. 어? 뭐야? 주먹업 안 끝났어?
Research complete.
주먹 한번 쓰고. 자, 인컴부터 잡아라. 와이번 잡고 중보 쳐줘요. 1. 연초님부터 1 쓴다 그랬지. 네, 쳐봐. 중보 잡고. 오케이. 이러면 일단 뭐 무난하게 지나갔다. 헐벌그 잡아주고.
Enlighten me. That's a given.
웅럼 엘리타 차나 피하고
Otherwise, that's a given.
Job's done.
넣기만 하고 업그레이드해서 이번 라운드 막죠.
Thy bidding.
Upgrade complete.
Enlighten me.
요렇게 일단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It has begun.
Upgrade complete.
10라운드 올 거예요. 10라운드 올 거니까 대비하죠.
Out with it.
1번, 2번, 3번, 4번. 여기 킹업이 얼마나 되어 있죠?
Thy bidding.
10라운드까지 저기가 되려나?
Enlighten me.
됐다. 일단 봅시다.
I am prepared.
10라운드까지 타임이 이게 되진 않을 것 같아요. 럼이 너무 다들 잘 탄 건 아니라서 저도 6럼밖에 못하고.
Out with it. For my brothers.
뭐야 이거? 유트에건 하나씩 보냈네? 프리 타시는 거야? 실수로 넣으셨나? 이감 나오면은 근데 잡을만하다. 이감 나오면 잡을만해요 저.
공, 젠, 공리젠 쳐주고. 연초님이 근데 살짝 복구가 되긴 됐겠다. 살짝 아직. 아까 전에 막아서. 이번에 흘리면서 복구했던 거 다시 <laughs> 원점. 16마리. 패 좀 보죠, 저쪽. 공리젠 치고. 연초님 킹업. 킹업해서 인컴 챙기세요. 반통 많다. 공리젠 계속 치고.
Thy bidding. That's a given. For my brothers.
하피
It has begun.
업그레이드.
Out.
엘리타차 업그레이드.
Build more jobs done. Upgrade complete.
Thy bidding.
10라운드 큰일 날 것 같은데.
Build more farms. Upgrade complete.
10라운드 많이 큰일 날 것 같은데.
That's a given.
Upgrade complete.
How may I serve?
모르겠다. 하피 메두사 업그레이드. 그냥 하피 가져갈까? 메두사 업그레이드 일단 해줄게요.
Upgrade complete.
킹업은 끝났네요. 공 이제는 끝났다. 이따가 heal up 해주면 될 것 같고. 10라운드 한번 보죠. 트랙터도 안 챙겼어.
I am prepared.
트롤, 뮤턴트. 뮤턴트로 한번 막아볼게요. 아이고, 뭐 이상한 거 눌렀어.
Ancient
트롤, 뮤턴트. 이거 용 셀파 하던지 울버린 셀파 하는 거 좋아요. 몸 좀 부족하긴 한데 몸 너무 없긴 하다. 오케이. 용 셀파하고 뮤턴트 넣어서 어떻게 좀 비벼보자. 그거밖에 답 없을 것 같아요. 10라운드 막을 수 있는 방법이.
Out with it.
아, 나 셀파 이미 했네? 언제 했어, 나?
For my brothers.
아, 이걸 많이. 이러면은 오케이. 뮤턴트 2마리 정도 들어갈 거거든요. 2마리. 트롤까지 들어가려나?
다크나 타임업 들어갈 수 있으면 좋았는데. 노랑님 똥차. 똥차 4개. 1라운드 가기에는 좀 힘들겠네. 노랑님 혼자 다 맞겠네.
My bidding. It has begun.
트롤 하나 준비하고.
That's a given. For my brothers, it has begun.
다 아까 전에 아쿠아한테 썼구나.
No one shall be the wiser.
2마리 업그레이드 하고.
Job's done.
주스 먹자. 2마리.
Upgrade complete.
2마리 주스.
Upgrade complete.
I am prepared.
고블린 일단 하나만 더 준비해놓죠.
That's a given.
Job's done.
1000, 1500, 1000, 1000, 3500이죠. 조금 모자라네.
Enlighten me.
<clears throat>
For my brothers, it has begun.
이제는 치지 말고 저걸 할 걸 그랬나?
No one shall be the wiser. For my brothers,
한 1500 정도 모자라는 거라. 근데 안 됐겠다. 보일게요. 10라운드 오긴 올 것 같아요. 안 왔다고? 다행이다. 10라운드 안 왔네. 킹업 치나? 럼업 해줄게요. 안 와도 뚫리는 건 아니지 뭐. <laughs> 안 와도 뚫릴 수도 있어요. 너무 좀 관통딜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잡았고. 오케이. 이 정도면 괜찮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두 마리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이상하게 나는 10라운드를 잘 못 먹겠더라. 11마리? 뭐지? 일단은 근데 한 명이 다 먹었어.
Research complete.
노랑님이 일단은 스스카를 일단 막았네요. 이거 올뚜라일 수도 있는데 잘못하면? 아, 근데 너무 그냥 잘 맞긴 했는데 너무 많아. 중보가 뚫리겠는데 이거? 중보가 너무 많아요. 세 마리 일단 뚫렸다. 구경 좀 해보죠. 킹업 하셨나? 킹업 같네. 저기도 킹업 해네요.
enlighten me. Out with it. It has begun. No one shall be the wiser.
하프브리드 하나 놓고
That's a given.
Care for a cocktail?
Job's done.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주스 3마리 챙겨주자.
Upgrade complete.
You'll love my new recipe. I'm all
Upgrade complete.
value 좀 볼게요.
stocked and ready to go.
Value 500 정도 차이 나는 것 같다. 아니다. 비슷비슷한데요? 주스 먹을 수 있으면 먹는 게 맞고. 한번 보죠.
Thy bidding.
이번 라운드.
It has begun.
아! 발리 하나씩 넣자고 할걸. 판단 미스다. 발리 넣을걸 그랬네요. <clears throat> 두 마리씩 넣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 주스 먹었으니까 한번 기대해보죠. <laughs> 발리 따위 필요 없습니다. <laughs> 일단은 이겼네. 일단 이겼네요. 저쪽 킹업? 킹업 다쳤어. 저쪽 패 좀 본 다음에 12라운드 노려볼게요.
Me.
저쪽 똥차 한 명이면 12 노려보죠.
Out with it. For my brothers.
봐봐. 없죠.
Job's done.
없는 거 같죠, 똥차. 노랑님 한 명 있고 12 가죠. 노랑님 혼자밖에 없어서 12라운드 노려볼게요.
I am prepared. It has begun.
Upgrade complete.
똥차 나왔고 메시아 이제 넣어주고. 럼업은 12라운드 뭐 하고 하면 되잖아. 넣고 캐리어 넣고 발리스타 넣고
Upgrade complete.
판다렌 워록 하나 이제 발리스타 위주로 넣어주면 되고 주스 이따가 먹고. 이감이 없는 게 좀 아쉽다. 발리스타 하나 더 넣고요. 헬레이저 피 달면 안 된다. 아직 너무 많이 남았어. 주스 안 먹었는데 설마 이거 뚫리진 않겠죠? 용이랑 헬레 있는데? 발리스타 하나 더 넣고. 그러는 일은 일어나서는 안 돼. 그런 일은 일어나서는 안 돼. 일단 잘 막았습니다. 발리스타 하나 더 넣고 뭐 선례하는 게 맞지 않을까? 선례해보죠.
Any?
선레 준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That's a given.
위치다 똥차 업그레이드.
Upgrade complete.
Thy bidding.
메시아 준비만 해놓고
Upgrade complete.
For my brothers.
뒤에 똥차
Job's done. Upgrade complete.
You love my new recipe.
Upgrade complete.
업그레이드. Mutant 또 해놓고
I'm all stocked and ready to go.
Upgrade complete.
노예
I'm listening.
Care for a cocktail?
Upgrade complete.
똥차 일단 여기 하나 하나 여기 오고 위치 이렇게 해놓고,
What you want?
아니다, 잘못 잡았다. 얘 위치 살짝 앞으로, 얘는 위치 여기 이렇게 일단 갈게요. 주스 다 먹었지.
I'm all stocked and ready to go.
얘까지 먹고 Chariot rage 쓰고 애들 보내고요. 그래서 저쪽 12라운드 일단 안 왔습니다. 이감 나왔고 나이트 나왔고 7라운드 막아주고 다 나왔네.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럼업 타죠. 쭉쭉쭉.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럼업 250, 225. 12라운드 업그레이드 해주고, 줄어드는 속도가 되게 느린 거 보면은 일단은 노랑님 빼고는 다 뚫을만해요. 노랑님도 사실 좀 뚫을만한 게 똥차 말고는 뭐 막을 패가 없거든요. 노랑님까지도 뚫을만해요. 이거 럼업 한 번 더 할게요. 88, 188에서 멈췄다. 타임업 했을 거고 다운업 한 번 더 하자. 올뚫인 것 같네요.
Research complete.
로얄인가? 왜 안 하지? 타임 185면은 끝날 수도 있나요? 잘 모르겠네요. full up이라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끝날 수도 있고 안 끝날 수도 있어서 쇼크라서 안 끝나겠네. 쇼크 너무 좋다.
Thy bidding.
럼업 11럼까지만 타죠?
Research complete.
I am prepared.
11럼까지 타고 중보, 주먹 중보 3마리? 3중보면 너무 많니?